아우, 말 탔어. 혓바닥은 그리핀을 꼬시는 걸 목표로 삼아야겠네요. 공룡문 3개부터 만들자고요? 공룡문? 우선 다음 층님이 하라는 대로 우선 만들어야겠다. 나 엔그램에서 공룡문 안 배운 것 같으니까.
다음 층 밑줄 123층님이 그리핀 들일 때 공동문 이런 식으로 배치해야 해요.
아, 그래요?
밑줄 123층님이 여기다 하지 말고.
아, 여기다 하지 말고요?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
밑줄 123층님이 그리핀 쪽으로 가야 해요. 그리핀.
그리핀 협곡이라 철제 갑바하고 무기 만들고 그리핀 꼬시려면은 이제 그거 장총 만든 다음에 그 다트인가 뭔가 그거 만들어야 되죠. 다음 층님. 목표는 우선은 장총하고 다트, 수면 다트 만드는 것까지 우선 해볼게요. 그것까지는 제가 해봤으니까 우선 첫 번째 1번 수면 다트 만들기, 그 다음에 2번 그리핀 협곡 가기, 3번 그리핀을 갖다가 존나 두들겨 패가지고 꼬셔오기. 이것이 현재 목표가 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프테라를 하나 해놓으면 편해요. 이분 뭐야? 한 분 오셨다. 아, 가슴이 좀 컸으면 내 타입이었을 텐데. 내 공룡! 내 공룡이 왔어! 야, 니가 왔구나. 뚫리가 왔어, 뚫리가. 아, 둘리 너무 보고 싶었어. 우선 요거는 집어넣어 놓고, 아우, 고마워요, 둘리 갖다 줘서. 프테라를 하나 우선 꼬셔볼까? 그러면은 요거 볼라하고 고기만 있으면 프테라 꼬시잖아요. 좋아, 프테라 하나 꼬셔와야지. 볼라랑 고기만 있으면은, 아, 잠깐만, 아, 수면 화살도 있어야 되나요? 프테라 꼬실 때? 볼라 한 다음에 하면 되나? 여기에 프테라 많잖아. 몽둥이로 할까요? 몽둥이. 아씨, 이름 몽둥이가 아닌가 보구나. 안 배웠나 내가 엔그램으로? 아, 맞다. 말 그것도 괜찮지. 근데 말 꼬시려면 또 저기까지 갔다 와야 되는데, 우선 프테라 한번 몽둥이로 꼬셔볼게요. 볼라로 한 다음에 몽둥이로 쥐어 패고 고기 주면은 꼬셔지겠죠? 근데 몽둥이가 왜 안 나오지? 아, 여기 있다. 목재둔기. 오케이 오케이. 프테라부터 하나 우선 꼬셔볼까? 아니면 말. 아, 말 꼬시려면 또 저기 갔다 와야 되는데 그것도 한 번에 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하나하나 클릭하기가 진짜 힘들어. 이거 수확하는 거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 없나? 하나하나 클릭하려니까 이거 진짜 똑같네. 이거 제가 사용할 줄을 몰라서 그러는데 이 기회에 이거 좀 배워야겠다. SS Transfer Tool이라는 거는 뭔가요? 설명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를 뭐 한 번씩 눌러보면 되겠다.
러시파 44님이 아이템 옮기는 리모컨.
아, 이게 아이템 옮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것들 5개 있잖아요. 5개 하나 있는 철주개를 소스가 대상.
170 러시파 40.
아, 감사합니다. 이게 해서 소스가 대상, 포지가 대상, 중간이 옮길 아이템, 철주개. 요거는 뭐예요? 아, 목적지. 대장간. 대장간이면은 헤비티가, 아, 요거나 요거. 요렇게 한 다음에 트랜스퍼 이거 누르면 되나요? 오케이.
다음.
옮겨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오케이, 됐다. 오케이. 이게 아이템 그거고, 이거는 뭔가요? 잘 안 쓰는 건가 보구나. 이거는 잘 안 쓰는 거고, 안 쓰는 거는 빼놔. 이것도 별로 안 쓰는 건가 보네. 이거 하나만 많이 쓰는 건가 보구나. 오케이.
아우, 말 탔어. 야, 너 고기 좀 먹어라. 아, 고기도 먹고 살아야지. 이게 안장 없어도 타는구나. 아, 고마워요. 야, 오케이. 오, 좋아, 좋아.
123층님이 만 177님이 키키키.
아, 말 고기 아닌가요? 얘는 뭐예요? 메조베리 아니면은 뭐 요런 거 먹나요? 아니면 집 먹나? 집? 집 먹냐?
밑줄 123층님이 70이요.
니코베리 먹어, 니코베리. 검은색이 좀 그런가? 틴토베리 먹으면. 오케이. 오, 좋아. 오, 말 타니까 좋은데?
123층님이 나코베리는 먹으면 기절 올라가요.
나코베리를 먹으면 비족 올라가요? 얘는 도루미 가져온다. 노란색 먹어라. 우선 이렇게 하면서 날아다니는 놈 하나를 꼬셔볼까요? 좋다. 이렇게 말 타고 다니니까. 이것도 이렇게 맛이 있다. 말 타고 다니는 것도 이게 은근히 이 맛이 있네요. 야, 잘생겼다. 말 타고 다니는 것도 은근히 재밌어. 말 타고 다니다가 또 날아다니는 놈 하나 딱 보면은 얼마나 좋아. 오, 여기 대나무 밭이네. 야, 물 먹어. 아, 물 못 먹는구나 니가. 이분이 막 뛰어다닌다. 야, 속도 봐라. 말보다 더 빨라. 저기 가 계시네. 아, 나 길 안내해 주시는구나. 와, 속도 300 대박이시다. 다크라이님. 아, 루시퍼님이 다크라이님이구나. 대박이시다. 와, 혹시 이것도 구슬 안에 넣어놓을 수 있나요? 말도? 아, 모든 공룡은 다 넣을 수 있다. 와, 저기 날라나 프테라노돈 찾았다. 아, 야, 왜 나 길막을 하고 있니? 프테라 여기 있다. 야, 와봐. 바닥에 떨어져 있는 프테라가 없나? 아우, 태양 봐라. 야, 여기도 진짜 멋진 곳이야. 아, 생각해보니까 쥐라기 공원인데? 여기 있다, 프테라. 아, 나 왜 저기가 있니? 또 내려가니? 여기 벌판에서 프테라 안 나오나? 아, 안되겠다. 내리고. 너 나 따라와. 골라들고 날라다니는 놈 하나 다 보이면은 바로 프테라 안 보이나? 야, 역시 뛰는 게 더 빨라. 잠깐만. 포커! 오케이. 야, 말 어딨어? 말 타고. 야, 말 들어. 기절해. 기절하란 말이야. 어? 기절했네? 먹이를 넣으세요. 너 고기 먹지? 야, 고기 먹어. 오케이. 날틀 됐어. 모두 나 따라와. 프테라 잠깐만. 가자. 마을로 가서 프테라 안장 만들어야겠다. 야, 잘 따라오는데. 말도 따라오고. 따라와, 따라와. 그냥 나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나를 따라오란 말이야. 잠깐, 요쪽인가? 요쪽이 맞나? 저기구나. 미안, 미안. 내 집은 저쪽이었어. 아, 안장 만들어 올걸. 깜빡하고 안장을 만들어 오질 않아가지고. 아, 아크 네임드 소고기님 안녕하세요. 야, 다시 찾아오시다니. 참고적으로 저보다 잘하는 분은 다 네임드입니다.
다음 층 밑줄 123층
아, 저도 주말에는 방송 안 했어요. 일요일날은 저도 이것저것 이제 해야 되니까.
소고기.
야, 이게 프테라 안장 만들어야지. 아, 예, 공룡 문 아직 안 만들었어요. 어? 프테라가 없는데 안장이? 잠깐만, 여기서 만들어야 되나? 아, 안장 여기서 만드네. 잠깐만, 가죽, 섬유, 키틴. 아이, 키틴 있어야 되네. 못 만드네. 네, 집 다 털렸어요.
안타깝게. 야, 니 좀 앉아봐. 너만 멈춰.
소고기 밑줄
왜 안 왔느냐 너? <laughs> 루시퍼님이 템은 갖고 있는데 이놈 왜 바닥에 안 앉아요? 아, 나 돌겠네. 떠있냐 왜 넌 계속? 아, 플라이 안치기 안치기 단일. 요거 오케이 오케이. 이상하다. 내 말이 없어졌어요. 말이 안 오지? 말이 사라졌네. 아, 뭐 어쩔 수 없지. 잠깐만. 그러면 얘 여기다 잠깐 세워놔야 되니까 먹이통 만들어 놓고, 먹이통, 여물통, engram 여물통, 섬유랑 철, 철이 있어야 되네. 좀 얻어올게. 소울볼이요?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를 제가 모르는데. 소울볼 어떻게 만들어요? 나도 소울볼 있었으면 좋겠다.
마음층 밑줄
나 engram에서 소울볼 찍었어요. 소울볼을 찍어놨기 때문에 나도 소울볼 만들 수 있는데, 우선 제작 재료가 크리스탈이구나. 전 크리스탈 하나도 없어요.
123층 크리스탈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크리스탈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크리스탈이 없네요. 이런 썩을 이걸 내가 왜 키고 있냐? 지금 제가 하려는 게 요거 때문에 저걸 먹어야 되거든요. 케라틴, 키틴, 케라틴, 이거를 어디서 먹어야 되죠? 키틴, 케라틴을? 키틴하고 케라틴 어디서 먹는지 혹시.
죽여도 나오고 벌레 죽여도 나와.
트리케라톱스, 아, 요거
다음층 밑줄 123층님이 크리스탈도 캐경 화산같이.
화산 가기 전에 날틀 안장부터 만들어야 돼요. 아, 뛰어서 가기는 너무 빡세. 산 넘어야 되니까. 오케이, 만들었다. 아, 얘 타고 이제 저기 갔다 와야겠네요. 얘를 안장 넣어주고. 오케이, 가자. 화산으로 갑시다. 무게 상태요? 이거 기본으로 엄청 높게 주더라고요. 와, 오, 돌개바람. 화산으로 가려면은 70쪽 가야 된다 그랬지? 가자. 예, 10에 70, 10에 70. 저기까지 가야 돼. 갑시다. 야, 멋지다. 내 날틀. 야, 이제 좀 아크하는 맛이 나네요. 이제 좀 아크하는 맛이 나. 좀 날라다니니까. 배럴론이라는 게 이거 C 누르면 되는 거죠? 동그랗게 도는 거. shift 키 누르면은 누르고 있으면 빨리 달리고, 계속 shift 키 누르고 있으려니까.
다음층 밑줄
야, 기력도 많이 안 떨어지고 좋은데. 화염방사기를 사용했는데 못 잡았어요. 오른쪽 shift는 toggle이라는 게 아이템 먹는 거 말하는 거죠? 아, 오른쪽 shift는 속도 느리게 하는 거예요? 아, 오른쪽 shift는 한 번만 눌러도, 아, 예, 지금 이해했어요. 아, 나도 이제 그걸 이제 이해했어. 먹어? 대 갖고 먹었다. 방인석이도 먹고. 오, 좋은 거 먹었는데요? 여기에 사마귀가 나온다고요? 아, 근데 여기 화산이 아니잖아요. 아, 화산이에요? 아, 70까지 거의 다 왔구나. 여기에 사마귀가 나온다? 아, 여기도 와이버 있는데요? 사마귀가 어디 있냐? 정확하게는 협곡이지만은 사마귀는 안 보이. 사마귀 있다. 그래, 넌 날아서 쫓아와. 사마귀가 여기 있단 말인가? 어? 철도 여기 많은 것 같은데? 사마귀야 어디 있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새끼. 누가 임마? 너 따위가.
다음
자, 크리스탈 또 캐야 되는데. 크리스탈은 어디 있어요? 진짜? 요거가 크리스탈인가? 아니, 이건 철인데? 한 이쪽쯤이요? 아, 그러면은 너 좀 집어넣어 놓고. 어, 뭔데요? 한 위쪽 올라가 볼까? 산 위에 크리스탈 있다. 여기는 용암이고 철인데 크리스탈은 어디 있어? 아, 크리스탈은 뽀족해요?